십칠 세기 영국은 여러 정파들 간의 권력투쟁으로 혼란의 연속이었고 절대군주는 즉흥적이고 자의적인 통치로 시민들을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로크는 이러한 혼란의 뿌리가 정부의 무제한 권력 행사에 있다고 진단하며 어떻게 국가 권력을 제한할 것인가에 대해 고민하였습니다. 정치사회가 형성되기 이전의 자연상태에 대해 홉스는 인간의 본성이 이기적이기 때문에 자연상태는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 상태라고 본 반면 로크는 자연상태를 이성과 양심을 지니고 살아가는 상태이며 전제정치보다 훨씬 자유롭고 평화로운 상태로 보았습니다. 자연상태에서 인간은 모두 평등하고 독립된 존재이므로 어느 누구도 다른 사람의 생명, 자유, 재산에 위해를 가해서는 안 된다는 자연법이 지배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자연상태에서 누군가가 자연법을 위반하거나 사람들 사이에 분쟁이 발생할 때 이를 판정할 공통권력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각 개인은 자기를 위한 재판관이자 집행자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연 상태에는 실정법이나 공평한 재판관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각 개인이 사적 처벌권을 갖고 타인을 처벌하게 되며 이 충돌이 멈추지 않을 경우 전쟁 상태로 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충돌 가능성 그리고 그것을 조정할 권위의 부재로 인해 사회계약을 맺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 자연 상태에서 정치사회로 들어가는 사회계약을 체결한 이유는 각 개인의 생명, 자유, 재산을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할 점은 로크는 재산권을 자연권으로 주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내 몸과 내 마음은 나의 것입니다. 공유물에 나의 노동을 결합하면 그 공유물은 비로소 나의 사유물이 됩니다.
로크는 인간의 공동자산인 자연에 각 개인의 노동이 더해질 때 그것은 한 개인의 정당한 소유물이 된다고 보는 노동가치설을 주장하였습니다. 로크 이전의 시민의 재산이란 왕이 충성스러운 신하에게 베푸는 시혜였을 뿐 왕국 안의 모든 것이 왕의 소유였기 때문에 로크의 사유재산에 대한 생각은 왕의 권위를 정면으로 부정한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개인들은 생명, 자유, 재산에 대한 권리를 확실히 보장받고자 서로 계약을 맺어 국가를 만들고 자연 상태에서 가졌던 집행권과 처벌권을 국가에 양도하였습니다. 그러나 자연권의 일부인 집행권과 처벌권만을 국가에 양도한 것이지 생명권, 자유권, 사유재산권은 국가에 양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정부가 개인의 권리를 침해하거나 공동선을 해칠 경우 시민들은 정치적 저항권을 행사할 수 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국가에 대한 시민의 의무는 시민의 자연권을 국가가 보호해준다는 조건 아래에서만 유지되며 정부에 의해 시민의 재산권 등이 침해를 입는다면 이는 정부의 해체 근거가 되며 정부에 위임된 권력은 시민에 의해 철회될 수 있음을 밝혔습니다.
폭정에 완전히 속박될 때까지 그것으로부터 도망갈 수단이 없다면 인간은 결코 폭정으로부터 안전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폭정으로부터 벗어날 권리뿐만 아니라 그것을 예방할 권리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저항은 비폭력적인 시민 불복종의 형태뿐만 아니라 폭력적인 저항까지 포괄한다고 말하였습니다. 로크의 사상은 근대 민주주의 사상의 근간을 이루며 미국 정치가 토머스 제퍼슨에게 큰 영향을 주어 미국 독립선언으로 이어졌고 프랑스에 전해져 프랑스 계몽주의 운동, 프랑스 대혁명 등에 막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상 로크의 사회계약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